안녕하세요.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퇴촌에 나와 있습니다. 인트로 시작 어떠셨나요? 따로 어디 멀리 가지 않아도 내 집에서 풍경을 즐길 수가 있는 곳입니다. 숲세권이 펼쳐져 있는 view가 있는 곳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퇴촌 관음리에 위치해 있고요. 단지가 굉장히 커요. 6개 동 48세대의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물 외벽도 벽돌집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하고 내부 단열까지도 굉장히 두껍게 잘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고 1번은 거실 밖으로 펼쳐지는 이런 전망이 첫 번째이고요. 그리고 2번은 제가 4층 세대 올라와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천정고가 높기 때문에 정말 펜션에 온 것 같아요. 앞에 전망도 있죠. 강원도 어디 펜션에 놀러 온 듯한 이런 구조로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층에는 테라스 세대가 있어요. 근데 테라스가 많이 나갔기 때문에 빨리 오셔야 되는데 아직은 만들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2, 3층 중간에 기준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세대에 꽤 큰 텃밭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산 앞에 있기 때문에 전망은 물론이고요. 물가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름에 물놀이도 즐길 수 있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집이 넓은데요. 전용 면적이 약 22평이 조금 넘고요. 확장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방 3개, 욕실 2개 기본 스타일이지만 39평을 쓸 수가 있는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제가 거실에서 지금 촬영 중이지만 거실, 주방, 공간이 다 넓습니다. 그리고 주차장도 꽤 넓어요. 한 대 기본적으로 대실 수 있지만 두 대도 가능한 집입니다. 버스 정류장, 편의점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교통도 괜찮게 이용하실 수 있고 급할 때 편의점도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강동, 하남 생활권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생활권이신 분들 광주 쪽에서는 퇴촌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관 전실 앞에부터 나가서 말씀 도와드릴게요. 집 구경 한번 해보실게요. 해당 세대 4층입니다. 지상형으로 주차를 하시고 몇 칸 계단 올라오셔야 1층에서 엘리베이터 타실 수 있습니다. 전실은 바닥에 깔끔한 아이보리 톤으로 해서 줄눈 시공까지도 다 되어 있는데 타일로 바닥이 마무리가 되어 있네요. 금색 톤으로 되어 있는 줄눈 시공이기 때문에 톤이 베이지하고 어울립니다. 몰딩도 전반적으로 여기는 약간 베이지 톤으로 전체적으로 몰딩이 되어 있어요. 우측에 둘, 넷, 네 칸짜리 신발장 우측에 설치되어 있고 띄움 시공하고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네요.
일괄 소등 스위치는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요. 케이블 단장, 두꺼비 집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베이지 톤, 조금 약간 옛날식이긴 한데 집이 굉장히 넓어요. 이런 톤으로 전반적인 몰딩하고 중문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데 망입형이네요. 3연동으로 되어 있어서 중문도 설치가 깔끔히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집이 크기 때문에 현관 전실도 넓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전체 실 39평이에요. 웬만한 빌라의 안방 사이즈더라고요. 크기는 3m 40, 3m 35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꽤 큰 창호로 역시나 바깥쪽으로 전망이 펼쳐져 있어서 우리 아침에 침대를 여기다 두고 일어났을 때 하늘도 보이고 산도 보여서 공기도 너무 쾌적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시스템 창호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문 앞쪽으로 해서 모든 공간에 각방 온도 조절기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엔 에어컨은 없네요. 공용 욕실로 가볼게요. 역시나 욕실도 꽤 넓습니다. 폭도 굉장히 넓고 바닥은 non-slip 타일, 그리고 벽면은 미끈한 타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 수전 다 되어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간이 꽤 되기 때문에 이동식 욕조를 그냥 세웠다 올렸다 하실 수 있어요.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단차 살짝 줬어요. 그리고 역시나 타일이 깔려있는 모든 공간에는 다 줄눈 시공까지 해 주셨네요. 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화려한 맛이 있네요. 이쪽으로는 거울형 수납장이 있고요. 젠다이 선반이 있어서 소품 우리 올려놓을 수 있죠. 세면대 도비도스 제품으로 양변기까지 해 주셨는데 비데까지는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욕실 다 보셨고요. 이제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4층 세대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거실부터 해서 주방까지 이렇게 천장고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4층 세대도 별로 없어요. 빨리 오셔야 돼요. 층간소음 없기 때문에 빨리 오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방이 이렇습니다. 굉장히 넓죠. 제가 크기를 한번 재봤어요. 너무 커서 3m 90, 3m 60의 크기입니다. 위에는 인조 대리석으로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상판 마감이 되어 있고 상부 하부장도 역시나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보면 여기 보면 에어컨이 주방 속에 또 있어요. 여름에 한창 더울 때 우리 요리하면 정말 덥거든요. 거실에 따로, 주방에 따로 별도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 게 좀 장점이네요. 하부장 넉넉한데 이쪽에 보시면 파세코 제품의 식기 세척기까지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도 좀 톤이 틀린 그레이 톤으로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 싱크볼도 되게 깊네요. 사각 싱크볼 깊숙하게 되어 있고 수전까지 있습니다. 창이 일단은 커서 좋은 것 같아요. 주방 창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쪽에서 펼쳐지는 전망도 굉장히 좋습니다. 맞바람 치니까 환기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이쪽에 3구 인덕션이네요. 하츠 제품인데 1구는 하이라이트입니다. 2구 되어 있고 역시나 수납 공간. 자, 이쪽은 좀 말씀해 드릴게요. 여긴 밥통 놔두고 안에 깊숙하게 또 키가 높게 냉장고 박스 되어 있는데요. 다음 주쯤에 냉장고가 들어와서 빌트인이 될 예정인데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세대 기본 옵션 포함해서 설치를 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기는 보시면 주방 가운데가 넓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식탁은 가운데다 이렇게 쭉 놓으시면은 조리 공간으로도 충분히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이 공간이 조금 슬림하게 있어요. 슬림하게 이렇게 쭉 있기 때문에 식구가 많으면 좀 큰 식탁을 놔두셔야 되지만 식구가 별로 없다고 하면은 긴 직사각형의 식탁을 좀 놔둬서 식탁 자리로 꾸미고 가운데도 넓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베이지색 톤으로 이렇게 몰딩 부분 색감 맞춰서 이 연동으로 다용도실 문이 되어 있어요. 자, 이 집은 제가 느끼는 바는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집도 크고 주방, 거실, 일단 다용도실이 엄청 큽니다. 살림살이 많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 크기가 3m, 2m예요. 진짜 이거 웬만한 방 사이즈인데요. 에너지 효율 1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어요. 이게 보시면 각방 온도 제어기 설치가 되어 있는 겁니다. 넓이가 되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따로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추가적으로 냉장고가 또 있다라고 하면 이쪽에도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 공간 다용도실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워시타워 자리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또 가로형으로도 놔둬도 되고 수직형으로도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2cm 정도 단차 줬어요. 그 아래는 넓기 때문에 김치, 김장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냉온수 별도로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도 벽면 공간을 선반을 다 짰기 때문에 우리 큰 냄비 같은 거 1년에 한 번 쓰는 거 여기다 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역시 환기창문도 큼직하게 있습니다. 또 우리 1구형 인덕션 하이라이트인데 하츠 제품으로 해주셨네요. 요리하면서 문 열어놓고 요리하면 될 것 같고 조금 슬림하지만 미니 싱크볼과 수전까지 되어 있네요. 하부에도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제 같은 거 놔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실로 가보실게요. 자, 제가 한번 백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습니다. 너무 커요. 집이 오시면 직접 보시면 더 큽니다. 특히 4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야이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기본층도 괜찮습니다. 전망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기준층도 빨리 오셔야 돼요. 자, 왔습니다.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가 큼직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나 액자뷰 전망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산도 보이고 물도 보이고 텃밭까지 잘 보이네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은 4m 65, 3m 55의 엄청 큰 거실입니다. 이 부분은 아트 월인데 템바보드로 화이트 톤으로 해서 템바보드 인테리어를 해 주셨습니다. 이쪽에다가 TV 선반 같은 거 TV 다 이쪽에 놔두시고 벽걸이를 하셔도 되고 TV 자리 여기가 되겠죠. 그리고 반대쪽은 소파 자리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기역자 소파를 놔두시고 아니면 한쪽에는 우리 안마의자 같은 것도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조명은 역시나 해당 세대는 4층이기 때문에 샹드리제 느낌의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도 굉장히 높게 매립형으로 조명까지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인터폰 있고요. 여기 역시나 온도 제어기 있고 터치식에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네요. 조명 조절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방도 view가 너무 좋습니다. 해당 세대가 지금 고야 세대예요. 빨리 오셔야 되는데 몇 개 없습니다. 쫙 보시면 햇빛도 너무 잘 들어오고 지금 양쪽으로 퇴촌이기 때문에 공기가 정말 끝내주지만 산이 양쪽으로 보입니다. 지금 가을에 낙엽이 단풍이 너무 멋들어지고 앞쪽에 전원주택 단지까지 굉장히 예뻐 보이네요. 그런 전망을 아주 좀 크게 볼 수 있는 이 방은 시스템 창호가 굉장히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없어요. 강마루 실크 벽지 되어 있고 앞쪽에 각방 온도 제어기 되어 있어요. 3m 25, 2m 90. 이 방이 제일 작습니다. 안방 가보실게요. 안전난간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가려지는 저 부분은 어차피 커튼 같은 건 하셔야 되니까 저 부분들 일단 보이지만 view가 창문이 크기 때문에 view가 훨씬 더 잘 보여요. 시스템 창호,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은 이 라인은 안방에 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아요. 창문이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환기나 채광에 유용하니까 창문이 많은 건 좋은 것 같아요. 강마루 실크 벽지 되어 있고 중간에 중앙등하고 간접 조명등까지 되어 있네요. 안방도 커요. 4m, 3m, 35의 크기입니다. 안방 안에는 엄청나게 큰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앞쪽이 좀 이렇게 깊더라고요. 이렇게 쭉 들어와서 여기서 옷을 좀 갈아입고 벗고 해도 좋을 공간, 아니면 샤워를 다 하고 나와서 여기서 좀 닦는 데 되게 좀 편안한 공간이 좀 확보가 별도로 되어 있어요. 네모나지 않고 니은자입니다. 오면 그 공간이 있었고 양변기, 세면대 자리 있어요. 역시나 젠다이, 선반, 거울형 수납장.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이쪽이 샤워실이에요. 샤워 공간이 그래도 건장하신 분, 우리 촬영해 주시는 팀장님도 등치가 좀 있는데요. 건장하신 분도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레인 샤워기, 샤워 시설 잘 되어 있고 코너 선반까지, 그리고 역시나 바닥은 타일, 논슬립에 줄눈 시공까지 잘 되어 있는 안방 욕실 다 보셨어요. 이제 드레스룸으로 가볼게요.
드레스룸도 안에 이제 딱 들어오시면 문으로 분리는 해놨는데요. 들어오면 화장대 공간, 그 다음에 시스템장이 있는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기는 문을 뭐 별도로 달아도 되지만 굉장히 좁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갖고 계신 거 해드려도 되고 이대로 해드립니다. 좀 더 예쁘게 공간, 윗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선반 같은 거 아니면 액자 같은 걸로 좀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울 있고 스위치 있으니까 드라이하고 화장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으로 쭉 이렇게 들어오시면 굉장히 깊게, 굉장히 크게 이런 행거, 시스템 행거가 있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있습니다. 파우더 포함해서 드레스룸은 5m 50 그리고 170입니다. 중간 사이즈 좀 차이 나는 공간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스템 행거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코너 선반도 있기 때문에 접는 것들을 안쪽에다가 놓고, 여기는 큼직큼직한 거, 캐리어 같은 거 안에 놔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런 공간 선반 있으니까 접는 거는 다 여기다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 환기 창문 있어요. 환기 창문 있기 때문에 역시나 그래도 환기를 해 주셔야 된다는 점 다 보셨습니다. 서랍장까지 다 되어 있네요. 제가 거실로 이동해서 마무리 해 드릴게요. 어떠셨나요? 다 보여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전 세대에 1층 테라스하고 4층은 고야 구조이고 다 일반적인 방색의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돼 있어요. 해당 현장에는 복층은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실평수 39평의 넓은 집 찾으시는 분들, 전망 좋은 집 찾으시는 분들, 공기 굉장히 좋아요. 요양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에 살면 굉장히 좀 건강해지는 느낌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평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구경 오시고요. 퇴촌 전반적으로 투어 신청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다 꼼꼼하게 비교를 해서 여러 군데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보여드리겠고요. 일반층도 있으니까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